안녕하세요. 조데스입니다. 소파에서 쉬자고 잠시만 누워있어야겠다. 이따가 세피라 패키지 사놔야지. 그리고 다섯 시에 방송 켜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다섯 시 지금 일어났어. 다섯 시 오십 몇 분에. 그래서 세피라 패키지를 못 샀어요. <laughs> 지금 좆됐어요. 아, 만 육천 개. 많이 눌러보지도 못하네. 열다섯 번, 열네 번 요 정도 누를 수 있는 것 같은데 한 칠십오까지는 욕심인 것 같고요. 사까지도 욕심이냐? 삼까지만? 가봅시다. 아, 떠다닥! 이렇게 뜨는 게 많이 있잖아. 팔십이 퍼센트의 확률. 그러면 십, 올가는 팔십오. 가봅시다. 일단은 십팔 퍼센트에 왜 이렇게 낮냐고? 뭐가 낮아? 너 이 정도 높은 거 아니야? 팔십, 팔십 해가지고 하려고. 구십삼, 팔십일, 육십일이라고? 형 왜 이렇게 잘 갔어? 나도 많이 했는데 일단 가봅시다. 아니 십팔 퍼센트의 확률인데 이게 어? 어? 벌써 안 망했어요. 저 꿀꿀형. 벌써 두 개가 떴어. 어? 따닥만 한 번만 떠주라 진짜. 따닥. 어? 나의 목표 오늘 여기까지였는데? 야, 나의 목표 칠십오, 사, 오였는데? 아우씨. 이제는 십육 퍼센트. 마지막 두 번. 어이씨, 한 번만. 한 번만. 아이씨, 또. 그래, 이게 맞기는 해. 그래, 이렇게 안 뚫어야지 정상인데. 그래도 칠십오 내가 좀 생각했던 것만큼은 떴어요. 아, 오늘 아티팩트 잘 되나? 하나만 더 떠보자. 아이씨. 그래, 이게 맞아. 어. 정상으로 이제 돌아왔네. 맞네. 이게 정상이야. 그래, 원래 이게 맞아. 아까 전에 처음에 제가 약간 좀 사기를 좀 조금 쳤네요. 이거 십사 퍼센트의 확률로 성공이야. 십사 퍼센트의 확률로. 어. 이게 맞기는 해. 우리 매물이 많지가 않아. 이 원까지 긁어? 아, 근데, 아, 이거 버릇 나빠지는데. 오케이. 첫 끝발, 개끝발. 맞아. 진정해. 아, 근데, 아, 초반에 아니, 너무 잘 됐었어. 이러면 안 되는데 초반에 너무 잘 돼가지고 또 욕심 낼 뻔했다.
네 개. 네 개? 네 개는 안 나오는데? 근데 이제 두 개만 필요하네? 어? 뭐지? 나 왜지? 나 오늘 뭔가 잘 되는 것 같은 날인데? 나만 그렇게 느끼냐? 다 잘 되는데 초반만 잘 된다고 그냥 계속 맛만 보라고 이것저것 들어가서? 아, 뭔가 좀 잘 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아닌가? 어, 뭔가 좀 잘 되는 느낌인 것 같은데? 또 뭐를 좀 해야지 좀 잘 될라나 오늘? 여기서 만약에 자연산 영웅 하나 주면 오늘 뭔 짓을 해서라도 뭐라도 할 거야. 이거 졸라 힘들지? 영웅! 봤어요? 봤냐고요? 이게 바로 나. 야, 잠시만요. 야, 이게 투력이. 야, 잠시만. 야, 이렇게 되면 진짜, 야, 이 조금 조금씩 그냥 맛만 다 봐? 아, 알겠어. 맛만 조금씩 다 보자. 잠깐, 아까 형상만 봤지? 얘 삼천오백 점까지 맛만 보자. 맛만! 자연산! 아이씨. 아, 자연산이 뭔가 좀 나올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아, 이러다 갑자기 자연산이 뚝 하고 떨어질 수도 있잖아. 자연산! 아, 영웅은 안 주네. 나이스. 영웅 하나 뽑아간다 했지? 좋았어. 내가 영웅 하나 뽑았지. 됐어. 이 정도만 난 만족해. 왜냐면 요것도 탈 것도 지금 보면 비었거든, 세 개가. 근데 얘도 지금 세 개가 비었어요. 일단 나도 오늘 빵꾸 하나 채워볼게. 일단은 맛만 봤을 때 전부 다 다 됐거든? 여덟 번. 영웅 두 개. 말하는 대로 다 되지. 너는 재물. 넌 재물. 넌 늑대가 무조건 빠를 거야. 그렇지. 근데 너는 뜰 수도 있어. 맞지? 뚱뚱 뚜두둥 뚱뚱 뚜두둥. 너는 한 번만 뜨자. 떠줘! 말 존나 빨, 말 존나 독주 아냐? 아, 리얼 독주. 한 개만 더 뽑으면 형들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는데? 와, 근데 컬렉이야! 아, 오히려 좋고요. 오히려, 오히려 좋고요. 잠깐만요. 여기서 <laughs> 전사 줬으니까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한 마리만 더 뽑아보자. 이게 맞지? 아, 잠시만. 이거 어떡하지? 한 마리 안 내놓을까, 얘가? 저러다가 전설이 쓱 줄 것 같아? 일단은 여기서 하나 후려치자. 여기서 줄 수도 있어. 이거 아무도 모르는 거야. 말이 빠를 수도 있잖아. 에이, 그럴 리 거의 없. 어, 다시! 말이 진짜 빠를 수도 있어. 부스터 안 쓰냐, 말은? 말은 부스터를 안 쓰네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씨, 돈 다 쓰겠네. 어, 내, 내, 내 돈. 내 돈 다 어디 갔어요? 하나도 없어서 좋지, 왜? 하지만 슬퍼하지 말고.
영웅 하나만 줘. 영웅. 영웅을 왜 안 주는 거지 갑자기? 여기서 영웅. 쓰리 투? 슛! 아, 씨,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마, 마지막 남았다. 제발 마라 한 번만. 아, 아까 그게 컬렉으로 나왔으면 안 됐어. 마라 제발. 마라 한 번만 이겨줘. 부탁할게. 어? 어? 말 잘한다. 아, 아니 내가 지금 한 마리가 없어가지고 이게 맞냐고요. 든든형 어서오고. 아, 이거 미보유잖아. 나 이제 한 마리만 있으면 되네. 아니 나 지금 저 영웅 한 마리가 나와서 나 전설을 뽑아내야 된다고. 제발! 아이씨. 아, 패키지는 형상 노려야 돼. 아, 왜 안 주는겨? 영웅 한 마리만 주면 되잖아요. 나왔어! 역시! 꿈은 이루어진다! 이천이 월드컵! 대한민국! 하하하하하! 역시 꿈은 이루어진다. 아주 정확하죠? 여기서 나오면 돼. 여기서 나오면 충전이 필요가 없어! 힘! 날개야 좀! 날개야 힘을 내줘! 야, 그럼 컬렉션이나 나와라. 저 컬렉이 아닌 것 같다. 나 김쪼리. 포기를 모르는 사람. 든든형 보고 배워. 이게 바로 공작의 포스다. 모르겠다 나는. 이렇게 하면 천장 치는 거 아니야. 맞지? 이렇게 하면 천장 쳐지잖아. 아, 십만 다이아 갖다 그냥 의학만 죽이려고 했을 뿐인데. 그러면 이렇게 된 거 한번 돌릴 때 자연산 전설 하나만 나와주라. 어떻게 됐든 이떻게 됐든 오늘도 또 내 곱창 많이 갖고 갔으니까 자연산 전설 하나 내놔. 일단 영웅 나이스! 이렇게 하면 천장을 그냥 쳤네요. 어. 천장 칠 대까지 자연산은 없었고요. 셋 원에서 시작했으니까. <laughs>